하고 있습니다. 지금 그 여주보는 세종대왕릉이 아주 가깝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 보를 질 적에 조각 이니셜, 보의 상징을 세종대왕님의 해시계, 물시계, 그거를 형상화해서 보의 그 공도교 위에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. 네, 아름답습니다. 아름답기도 하지만은 날씨가 정말 너무나 쾌청합니다. 가을이라고 아니할 수 없네요. 가을은 참 창공이 푸르고 바람이 선선하고 땀이 날 듯 말 듯 합니다. 네.